안녕하십니까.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. 네. 기다리셨죠 많이? 매주 일요일 날 박건과 함께하는 가요 데이트 시간입니다. 요즘 조석으로는 날씨가 좀 쌀쌀해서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가벼운 이불을 덮으셔야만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요즘 코로나가 좀 많이 잠잠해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위험하니까 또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가급적 유출은 삼가하셔야 되지만은 꼭 나가셔야 된다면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. 귀가 시에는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씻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네, 박건과 함께하는 가요데이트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형님도 이제 연배가 지긋하니까 이제 요즘은 조석으로 쌀쌀하잖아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<laughs> 이불 덮고 주무시죠, 가볍게.
네, 그럼요. 예.
예, 저도 덮어야 되겠더라고요.
체온에 맞게 하는 게 좋은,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그래요. 이제 문을 활짝 열고 못 주무실 것 같아요, 어르신들은.
잘못하면 감기 걸리면 큰일 납니다.
큰일 납니다.
<laughs> 코로나로도 오인해가지고, 예, 예.
폐렴으로 넘어가면 예, 위험해요. 예. 뭐 요즘은 뭐 이제 가을이니까 네, 하늘을 보면요, 밖에 나가서 어제는 그렇게 청명하더라고요. 구름 한 점 없어요.
높죠. 하늘이 높지.
예, 새털 구름도 없더라고요. 아, 그래 비로소 가을이구나. 그래서 한국 가을 하늘이 그렇게 멋있다잖아요, 외국인들이.
네, 네,
네. 이제 막 보름 후 정도 되면 이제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한가위 추석이잖아요.
맞습니다. 예.
예. 저 어렸을 때는 그걸 많이 기다렸잖아요. 그 뭐 1년에 한 번 과일 제사상에 올리는 거 먹는 거 재미로.
가을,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예.
<laughs> 예. 형님도 아마 충분히 그랬을 거예요. 워낙 형님이야 뭐 천석궁 아들이었으니까. <laughs> 예.
제철 과일을 먹고 제철 채소를 먹어야 우리나라 사람은 병이 안 걸리죠.
그렇죠. 그러면 건강하다면. 예.
<laughs> 네.
그렇죠. 자, 이번에 모실 분은요, 여기 종로구의 구기동에서 이제 주거를 <laughs> 하시는 분인데 아주 미인이에요.
네. 네. 네.
노래도 잘하시고, 예, 뭐 각종 뭐 대회에 나가서 또 뭐 입상도 하셨다는 소문도 들리기는 하는데 확인을 아직 안 해봤고.
네. 네. 아, 네. 네.
<laughs> 예, 예.
잘하시겠죠, 뭐.
저 우리 IWS 방송 전국 가요제에 도전장을 낸 분입니다.
네.
예, 뭐 사전에 저희가 이제 한번 테스트는 할 수 없는 거지만은, 예, 한번 같이 즐겨보자고요.
네. 네.
네, 자, 박건과 함께하는 가요데이트 이번에 모실 분은요, 네, 박인자 씨입니다. 박인자 씨 마이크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 네, 예, 마이크 드시고요.
어서 오세요.
네.
앉아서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저 카메라 보시고 인사 한 말씀 하시죠.
안녕하세요. 박인자라고 합니다. 오늘 우리 박건 선생님이랑 또 우리 한강 선생님 이렇게 함께 이 자리를 하게 된 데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요.
네.
또 행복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하실 말씀은 다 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우리 박건 형님하고도 인사 좀
간단하면서도.
아, 네.
가볍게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예,
네, 반갑습니다.
네.
예.
예, 예.
그래야 대화가 데이트가 껄끄럽지 않고 잘 됩니다.
네, 네, 네.
<laughs> 조금 노래할 때도
<laughs>
네.
좀 부드럽게
예, 편안하게.
네.
말 좀 하고 나면 이렇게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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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래요.
긴장을 좀 푸는 그런
고맙습니다. 네, 네.
예, 역시 선배 형님께서 뭐 좀 조언이랄까?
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
네.
예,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편안한 상태에서 이제
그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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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긴장도 좀 풀고.
네.
예.
근데 이제 우리 선생님 만난 김에 저도 또 좀 드릴 말씀도 있습니다만은, 제가 젊을 때는 정말 가수가 꿈이었습니다.
예, 예.
그러나 뭐 그렇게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그랬는데, 오늘 우리 박건 선생님 뵈니까 요즘 제가 여기 나오려고 이제 하면서 이 트로트라는 이제 이 노래를 부르다가 보니까요, 이 음악이 이렇게 이 트로트가 이 정도로 어려운 줄은 몰랐습니다.
아, 예. <laughs>
<laughs> 노래라는 것이,
네, 굉장히 어려웠다는 거를, 예, 제가
예, 노래가 어렵다고 할 정도 느낄 정도 되면요, 노래의 실력은 좀 어느 정도 있다고 봐야 돼요.
그래.
그렇죠, 형님?
그럼요.
<laughs> 예,
못하는 사람은 뭐 쉽게 생각을 하고
예, 예,
예,
잘하는 척 하면서 노래를 부르잖아요.
예.
근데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.
익으면 고개 숙인다.
뭐, 그 마찬가지.
예, 예,
노래 좀 할 줄 알면은 야, 이렇게 어렵구나, 이렇게 어렵구나 자꾸 이렇게 생각할 때 굉장히 많이 실력이 늘고 있다.
예.
이렇게 생각하시면
그렇습니까?
자기 자신을 낮출 줄 아는.
되겠고. 네, 그럼요. 예, 예.
어? <laughs> 그러니까 되게 궁금해져 버리는데.
예, 그래서 너무 다시 새롭게 존경하게 됐습니다.
<laughs>
네.
예,
이 트로트 하시는 우리 선생님, 가수 선생님들, 야, 이렇게 어렵구나, 이걸 절실히
예.
<laughs>
느꼈습니다.
노래를 20, 30년씩 부른 분들도 무대에서 노래 부르고 나면 항상 부족하다는 느낌이 가진 게 그 가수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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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예. 아마 우리 형님도 그럴 거래요.
아쉬움이야 뭐.
항상, 예.
그러니까 언제나 아쉬움이 꼭 남죠.
아, 좀 부족한 것 같다. 예.
네.
네,
예. 한번 준비 한번 해주실래요?
네, 네,
무대로. 예.
<laughs>
네.
<laughs> 자, 우리 박인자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노래를 어렸을 때, 뭐 어린이 시절 때부터 노래를 가수가 꿈이었던 분인데 뒤늦게 이제 결혼해서도 이제 뭐 결혼하면 또 할 일들이 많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 그렇죠.
자녀도 낳아야 되고 키우기도 해야 되고 너무 늦어버려요.
그렇죠. 어머니 <laughs> 역할도 해야 되고.
예, 예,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이 가수가 되는 것을 부모들이 전부 다 싫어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
예.
그 시절에 이제 태어나신 분들은 이제 가수 꿈을 접고 이렇게 살았죠.
네. 그렇죠. 이제 뒤늦게나마 우리 부군께서 이제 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신다고 그러니까 또 해볼만 하잖아요.
그렇죠. 네, 이게 늦게 시작하는 그 노래하는 것이 또 굉장히 행복해져요.
예. 네, 그리고 열정적이고요.
예, 알고 노래를 하니까 그냥 좋아서 하는데, 예, 예, 한번 들어볼까요?
예, 예. 들어볼까요? 네. 자, 박인자 씨가 첫 곡으로 부르는 곡은 현미가 불렀던 떠날 때는 말없이.
예. 떠날 때는 말없이.
떠날 때는 말없이 그냥 떠나야 돼.
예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네, 박인자 씨가 부르는 노래 현미의 떠날 때는 말없이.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.
그날 밤 그 자리에 둘이서 만났을 때 똑같은 그 순간에 똑같은 마음이 달빛에 젖은 채 밤새도록 즐거웠죠. 아, 그 밤이 꿈이었나. 비 오는데 두고두고 못다한 말 가슴에 새기면서 떠날 땐 말없이 말없이 가오리다. 그 자리에 둘이서 만났을 때 똑같은 그 순간에 똑같은 마음이 아무리 불러도 그 자리는 비어있죠. 아, 그날이 언제였나. 비 오는데 사무친 그리움이 나의 달래라고 떠날 때는 말없이 말없이 가오리다.
네. 떠날 때는 말없이 가오리다. 네. 현미 선배님의 이 노래 참 이 유명한 노래였잖아요.
아, 그럼요. 예.
<laughs> 예, 예.
데이트한 노래죠.
네.
예.
오늘 우리 그 박인자 씨가 저희 스튜디오에 처음 출연해서 예, 불러주셨는데 제가 볼 때는 상당한 <laughs>
네. 이제 아주 너무 고도의 기술을 가지고 노래를 불러서 이제 우리 현미 선배는 이제 그걸 아주 젊었을 때 불렀잖아요.
예. 예. 그렇죠.
그러니까 힘있게 불렀단 말이에요.
네.
힘차게 불렀는데 우리 박인자 씨는 이제 조금 이제 점잖은 시대에 이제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고음에서 조금 더 힘을 줄 수도 있는데 이제 점잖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두려워하는 거지.
파워풀하게. <laughs> 예. 네. 예. 예.
그런 거지.
예. <laughs>
그래서 좀 강하게 하고 싶은데,
자신감이 좀.
아니 강하게 하고 싶은데 이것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이렇게 지금 잘 캐치를 못 하신 것 같아.
예, 맞습니다, 선생님.
근데 고음에 가서는 강렬하게 부르시는 게 더 예쁘게 보이고 더 좋게 들립니다.
네.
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너무 예쁘게만 불렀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래서 좀 더 떠날 때 이렇게 할 때는
네.
네.
떠날 때 이렇게 강하게 좀 강한 힘을 줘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더 좋은데 예쁘게만 떠날 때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
네네. 네. 네. 네네네.
이 쉽게 말해서 멋을 너무 많이 냈어.
예쁜 방법. 예쁜 방법.
<laughs>
이제 그러니까
형님한테 잘 보이려고 한 거야.
그럼요.
음악은 이제 지적을 하자면요.
네.
음악을 공부하자면은
네. 네네네.
강약이 있어야 되죠. 그 다음에 고저.
예.
높고 낮음이 있어야 된다.
예.
근데 그것을 아울러서 이제 분위기를 바란스를 맞춰가면서 하는 것이 음악이죠.
네. 네, 네, 네.
음악인데
네.
예.
그걸 전부 다 예쁘게 예쁘게만 치장을 하는 거야.
네.
그래서 강렬하게 할 때는 조금 강한 힘으로 노래를 불러주시면
네. 알겠습니다.
예.
더 멋진 노래를 부르실 수 있겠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이런 생각입니다.
네.
오늘 뭐 박건태 선배 가수 앞에서 이게 무대 앞에서 폼 잡고 이제 노래를 부르는데 긴장이 안 되겠습니까?
그럼요.
예.
<laughs>
고음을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잘못하면 믹살이 나면 이제 또 실수하는 것 같아서.
아니 그런 조심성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그런 거는 이제 자꾸 해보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들어봐야 됩니다.
<laughs> 예. 경험 부족이죠. 예. 네.
뭐 자기 목소리를 자기가 평가하기 힘들어요.
네, 네, 네.
예, 그렇지?
네.
네.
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말도 들어보고 내가 생각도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. 근데 오늘 거기에서 네, 조금 더 힘을 조금만 더 줬으면 좋겠다.
네. 네.
예.
그런 것만 지적하겠습니다.
네,
네.
우리 박건 형님의 그 이게 조언이라고 해야지, 그렇죠?
감사합니다. 네.
예, 조언을 들어보니까 어때요?
네. 많은 또 참고적으로 제가 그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연습할 수 있겠고 무척 감사합니다. 네, 박 선생님.
예. 저희 가요 데이트가 다 이제 뭐 좋은 얘기도 할 수 있고 또 조언도 할 수 있고, 예.
네. 그럼요.
이렇게 대선배하고 같이 옆좌석에서 앉아서 이런 대화 나누는 것들이 이제 방송에 기록이 되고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면 얼마나 또 뿌듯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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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야, 대선배 옆에서 이렇게 얘기도 하고 노래도 불렀다는 거.
너무 영광입니다. 네. <laughs> 그럼요.
<laughs> 예.
아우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제 후배들이나 이제 뭐 새로 등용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을 이렇게 데이트하는 시간입니다.
네.
네.
그러니까 이제 어린애를 이제 기를 때는 이게 조용하게 이렇게 기르는 것이 좋겠고, 예를 들어서 뭐 친구들하고 놀 때 쾌활하게 웃을 때 아주 기쁘게 웃는 그런 시점을 만들어줘야 된다.
네. 네, 네, 네. 네, 네.
노래할 때도 강하게 한번 해보자.
네, 네, 네.
이런 것들을 한번 하시면 아주 더 좋은.
네. 네, 네, 네.
그러니까 100%의 가수가 가산점으로 102점을 맞을 수 있는 가수가 되려면은 그런 걸 조금 더 하면은 102점으로 플러스 점수가 나옵니다.
네. 네, 네. 네. 네, 네, 네. 네, 네, 네.
예.
네.
이제 지금은 100점인데
네.
<laughs>
앞으로 102점을 만들려면 플러스 점수를
아, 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받으려면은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.
네.
이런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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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가요제에서
말씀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부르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뭐 심사위원이 이렇게 가르쳤는데 점수 적게 주겠습니까?
그럼요. <laughs>
아니 그거는
<laughs>
영광입니다. 네.
다 아는 사실이니까.
예.
네.
뭐 9월 25일 날에 이제 저희 월말 결선이니까 아마 저 심사위원장석에 앉아 계실 겁니다.
네, 네. 네, 네, 네.
<laughs>
아우, 지금도 이렇게 떨리는데 과연,
예. 자, 그러면 두 번째 준비한 노래는 보슬비 오는 거리 성재희가 불렀던 노래를 오늘 또 참 그게 참 좋은 노래인데
네.
좋은 노래죠.
예, 준비해 주세요.
네.
예, 형님 참, 오늘 형님 여기 앉아 있는 보람이 있겠어요. 참 오래된 노래고.
<laughs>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 가요 가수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말들이 여기에서 다 나오는 거죠.
예, 예, 그렇죠. 네,
이런 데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구나 하는 생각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죠.
네. 아마 이 후배 가수분들이 오늘 이 방송을 보면서 야, 저 가요데이트 프로 한번 출연해야 되겠다.
네. 네.
박건 선배님이 또 저런 조언도 해주는구나. 예, 또 칭찬도 잘해주는구나.
그렇죠.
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 박인자 씨의 오늘 첫 방송 출연입니다. 보슬비 오는 거리 들으면서 저희는 또 여기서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슬비 오는 거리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.
보슬비 오는 거리에 추억이 젖어들어 상처난 내 사랑은 눈물뿐인데 아, 타버린 연기처럼 자취 없이 떠나버린 그 사람 마음은 돌아올 기약 없네. 보슬비 오는 거리에 밤마저 잠이 들어 병들은 내 사랑은 한숨뿐인데 아, 쌓이는 시름들이 못 견디게 괴로웠어. 흐르는 눈물이 하염없네.